이 영상은 백진삼의 후원을 받아 제작하고 있습니다. 산삼 건강식품 전문 브랜드 1위 백진삼. 백진삼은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건강 관련 제품을 드시고 효과를 못 보신 분, 기운 없고 체력이 딸리시는 분, 잠을 자도 늘 피곤하신 분, 입맛이 없으신 분.
네, 백진삼은 품질에 대한 자신감으로 섭취 후에 7일 이내 효과가 없을 시에는 100% 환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나 그거 물어보고 싶어요, 여러분. 이강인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강인 뽑아야 될까요? 3월 달에? 아까 기사도 나왔던데 한번 투표 한번 해볼까요? 짧은 시간 동안 한번 해보시죠.
알겠습니다.
짧은 한 3분 동안 여러분들 의견을 받겠습니다.
아니, 폼 안 좋은 거 보면 확실히 지금 멘탈적으로 흔들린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챔스를 데뷔한다 그래도 4분 출전은 사실 상징하는 바가 있다고 보거든요, 저도.
예.
예.
폼이 안 좋은 것 같아.
그때 엔리케 감독도 아마 대화를 했겠죠, 이강인 선수랑. 그래서 지금 출전 시간을 좀 조절하는 게 아닌가. 이강인보다는 노력형 선수를 발굴하는 게 맞을 듯. 네. 다 투표 한 번씩 해주십시오. 저희 이거를 한번 저도 궁금했습니다. 아까 기사 나왔길래 안 그래도 하려고 그랬는데 창규 어떻게 봐?
저요?
<laughs> 몸사려?
저는
<laughs>
뽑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예, 뽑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도. 저도. 그러니까 아까 기사도 여러분들이 보셨지만 이게 지금 이강인을 위해서 뭐 뽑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부담을 가질 것이다. 뭐 패스 하나. 근데 저는 그것보다는 일단 대표팀은 최고의 선수가 다 오는 자리고 일단 화해도 한 만큼 일단
와, 뽑지 말아가 더 높다.
만나서 뭔가를 또 해야 되지 않을까. 뭐 거기서 어떤 사단이 나든 저는 그런 생각이거든요. 일단은
저 약간 저 생각이에요. 어쨌든 결자 해지하고 여기서 나중에 오면 더 어색할 것 같아요. 일단은 불러서 뭐 보고 그렇게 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6월 달이면 또 늦어요. 또 그 이슈가 거의 그때까지도 갈 것 같아. 저는 이번 달에 아예 인터뷰까지 쫙 해갖고 협회 와서 딱 이강인 뽑으면 좋지 않은 선례를 남기는 꼴.
진짜 기가 막히다.
왜?
반반이야.
반반. <laughs> 아, 저도 저 얘기는 공감해요. 근데 징계를 협회가 내리는 게 베스트죠. 제 생각에는. 네.
주세종 호사 몸 상태는 호사 다음 경기 뛰낀다고 하셨고요. 주세종 선수도 몸 상태 나쁜 편은 아닙니다. 네. 이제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 네.
한 1분만 더 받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투표 안 해주신 분도 안 뽑는 게 말이 안 된다는 분도 계시고 굳이 해외파를 불러야 되나? 아마 다 부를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라커룸에서 얘기하는 것도 그 전화 형들한테 전화 돌리는 것이랑 또 다른 느낌이기 때문에 기회는 한번 주어야 된다는 의견도 있고.
그럼 그렇게 해야죠. 그렇게 하는 게 그렇게 와서 얘기 한 번 더 해야 하긴 해야죠.
야, 너는 사실 뽑지 말아야가 좀 더 높을 줄 알았거든. 6대4 정도로. 2630 월드컵 때 <laughs> 어차피 이강인 써야 30 때도 서른 안 되잖아.
홍정호 햄스트링 한번 물어봐야겠다.
네. 결제 해지해야 이강인도 대표팀도. 근데 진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 대한축구협회가 뭐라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 전수조사를 하든 뭘 해서 일단은 그 내부의 어떤 규정을 만들어야 돼요. 다음에 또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도 선수들끼리 화해하고 이런 거 없이 우리 제 대표팀은 정말 중요한 자리고 여기서 싸우면 너네 무조건 징계야.
안녕하세요.
누가 먼저 때렸든 상관없어. 둘 다 징계야라고 뭔가 내려야 되지 않을까. 지금이라도.
네, 뭐 많이 많이 찢어지진 않았구나.
이 협회가 이렇게 넘어가면 안 돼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불편하잖아 서로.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강인도 지금 뭐 오는 마음이 좀 무거울 거고 만약에 뽑혀도.
감독 인터뷰는 4시 반? 알겠습니다. 네. 홍정호 선수는 검사 결과는 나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근데 불편감을 느끼고 있어서 아마 내일 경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다행히 검사 결과로는 뭐 많이 찢어지거나 그런 건 없었다고 합니다. 네. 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투표 결과. 오, 대박이다. 야, 이거 기사 써도 이거 기사 야마다 이거. 와.
야마야 51대 49라니.
와, 51대 48.
48, 414.
414명.
어쨌든 네.
네.
저도 저거 맥스둡님에 맞을 것 같아요. 예, 예. 일반인들은 훨씬 더 아닐 것 같아요. 예.
지금 되게 안 좋게 보더라고.
알겠습니다.